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7월 30일 개봉 예정인 따뜻한 가족 영화 좀비딸을 소개해드릴게요. 필감성 감독이 연출하고 조정석, 이정은, 조여정 등 믿고 보는 배우들이 출연합니다. 영화는 맹수 사육사인 정환과 댄스에 열정적인 딸 수아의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여느 부녀처럼 티격태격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전 세계에 좀비 바이러스가 퍼지고 수아가 감염되고 맙니다. 정환은 딸을 지키기 위해 어머니 밤순이 있는 바닷가 마을 은봉리로 향합니다. 감염자를 색출하려는 사회 분위기 속에서 정환은 놀라운 사실을 발견합니다. 수아가 희미하게나마 사람의 말을 알아듣고 춤과 할머니의 효자손에 반응하는 것이었습니다. 딸을 포기할 수 없었던 정환은 호랑이 사육 경험을 살려 좀비딸 트레이닝에 돌입합니다. 영화는 좀비 아포칼립스 상황이지만 심각한 스릴러보다는 코미디, 일상, 가족애를 강조하는 휴먼 드라마입니다. 세상의 마지막 남은 좀비가 된 딸을 지키려는 아버지의 코믹하면서도 감동적인 드라마를 그리고 있죠. 특히 좀비가 된 딸을 인간으로 되돌리기 위한 아버지의 눈물겨운 노력이 주된 내용입니다. 좀비라는 소재를 통해 가족의 의미를 되새기게 하는 따뜻한 영화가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영화 좀비딸은 이윤창 작가의 인기 네이버 웹툰을 원작으로 합니다. 웹툰에서는 좀비 바이러스 치료제가 개발되고 치료 후 좀비였을 때 기억이 사라지는 설정이 있습니다. 영화에서는 어떤 결말을 보여줄지 기대되네요. 좀비가 된 딸을 지키려는 아버지의 유쾌하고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영화 좀비딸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